반갑습니다. 크리스챤TV 김종현 목사입니다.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되면 반갑고요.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늘 더채플 커뮤니티 내지는 크리스찬TV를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면서 가장 먼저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 교회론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뒤에도 큰 교회가 하나 보이죠? 큰 교회가 보이고, 그리고 이 주변에도 수십 개, 수백 개의 교회가 있겠죠. 또 여기 지나다니시는 분들 중에도 목사도 많을 거고 교회도 엄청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지금 도대체 왜 한국 교회는, 도대체 왜 우리 교회는, 도대체 왜 당신은, 이런 이야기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죠. 우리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누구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, 또 본인에게 물어서 그 답을 찾아가는 작업을 하루하루 또 한 번 한 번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이 어찌 보면 질문이고 생각이고 인문학인 것 같아요. 성경을 우리가 그 속에서 바라보면서 성경 속에서 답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결국 맨 먼저 질문은 나에게 먼저 해봐야 되겠죠. 우리 교회는 왜 이런 것인가? 나는 또 왜 이런 신앙을 하고 있는가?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는 왜 이런 모습인가? 나에게 먼저 질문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질문하고 그걸 답을 찾으려 한다면 그 또한 비겁한 것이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이제 크리스찬TV 김종현 목사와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그런 질문을 많이 하고 질문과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그러한 한국교회의 성도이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요. 여러분들 더 많은 질문 속에 하루를 고민하며 살아가고 고생하는 그러한 대한민국 성도였으면 좋겠습니다. 크리스찬TV 김종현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